커서 뭐 될 거야? 10살이 다 돼간대. 캥크림. 응? 손 딱 줘. 응? 이 와중에 그르렁. 응? 응? 그르렁 하고 있어요, 이 와중에. 크림이 아무것도 되지 마세요. 우리 크림이는. 우리 크림이는 계속 노세요. 우리 크림이는 계속 이렇게 있으세요. 이렇게. 알았죠? 보세요. 엄마 이거 좀 보세요. 아이, 귀여워요. 이거는 크림이 나이 들어서 생기는 거야? 하얀 거? 응? 이 눈물이 눈에 여기 살이 약간 얼룩이 이렇게 눈에 이렇게 무늬가 생기는 거, 이거 나이 들어서 생긴 거야? 이렇게 검은 색깔. 찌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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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진.